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 진의 미국 월드투어 콘서트 현장에서 울부짖고 있는 남성 팬의 모습이 포착되어 전세계 BTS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진은 칠월 십칠일 애너하임을 시작으로 댈러스, 템파, 뉴어크 등 미국 사 개 도시에서 월드투어 콘서트를 개최하였습니다. 방탄소년단 진의 미국 사 개 도시 월드투어 콘서트는 총 십만 명의 현지 팬들이 참석하는 등 모든 공연이 완전 매진을 기록하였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 진의 미국 월드투어 콘서트 현장에서 울부짖는 현지 남성 팬의 영상이 올라와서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안경을 착용한 중년의 미국 남성이 진의 콘서트 현장에서 Don't Say You Love Me를 따라 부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남성 팬은 갈수록 감정이 폭발하는 듯 목 놓아 울부짖으며 방탄소년단 진의 노래를 따라 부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Ah, birds! Ah! No!
이 남성 팬은 에스엔에스에 제가 미친놈처럼 굴어서 주위에 계셨던 분들께 죄송합니다. 저 때문에 공연 관람에 방해가 되었다면 사과드립니다. 라는 사과의 글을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였습니다.